꿈에 시그너스 기사나 키우시죠.
아, 사일런트.
왜? 시그너스 왜?
시그너스는 마법이 필요 없거든.
아, 아. 괜찮아.
여기 니, 와, 진짜 리얼.
마법 뭐, 그냥, 여기서 저기서 사지 뭐. 리플에 가서 사지 뭐.
어, 박고수신가?
그냥 루타비스 꾸준히 돌면 된.
아니, 아니, 그, 부캐인데 어떻게 루타비스를 들어?
리얼 바꿔소시네.
노멀 루타비스 좀 된.
완전 저랩인데?
저에게 마음을
그니까 레벨만 되면 노멀 루타비스 못 잡을 거 아니야.
그냥 잘할 수 있는데 내가 그만큼 똥 싸고 있어.
귀찮아.
풀마 제로.
그래, 귀찮으면 돈으로 게임해야지.
또
맞지, 맞지.
이번 밀자.
됐다. 열 개씩만 있으면 되겠지.
어, 이거 날아올 수 있나?
음,
비행 있나?
같이
있긴 했어.
뭐, 못 잡았어.
어디 보자. 아, 상의도 이거 방을 하고 자야
어, 분, 아, I have nothing.
아, 안 돼.
딱 주나?
춤춰보세요.
대략 난리 났죠? 비행은 없다, 이가.
됐다.
노핌, 레나 노핌, 티티티티티티.
Just like 티티.
D T A.
나는 다
빰, 빰, 빠밤. 왜요, 씨피?
선생님, 니불 탐하다가 뒤질 것 같습니다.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예, 저 두려워서 저 바늘을 못 던졌어요.
<laughs>
아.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오, 둘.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춤춰보세요.
이런 씨발.
어, 뭐야. 네로 왜 여기서 나와?
나 왜 이렇게 못해?
아,
와, 와. 삼 점 막 타먹고.
이제랑
아니, 쟤네들이 잘하는 거야? 내가 오늘, 오늘따라 못하는 거야? <laughs>
습. <laughs>
후자인 거 같아.
<laughs> 아, 캐릭 상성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까비.
어, 이제와 나와주시고 펄로.
나비, 나비도 에버 그거 하게 있는데. 근데 T를 먼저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그것은 정답.
저에게 마음을 나는 다
음.
살아만 계시면 제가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한번 살아보겠어. 아니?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오케이. 전 공지 먼저.
내가 사 번 갈게.
사 번, 어. 친구는
삼 대, 삼 대 터지네, 그냥.
레나한테는 공을 써봤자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레나 묶음과 동시에 전지를, 아니, 공지를 같이 잡는과 동시에 카르를 견제한 건데.
카르리?
그림이 너무 컸다.
카르리? 따클, 따클이 나왔다. <laughs>
아, 근데 나 공질 생각은 아니었는데 손가락이 이를 눌러버렸네.
따클 박아버리네.
트랑클람의
반응해버렸다. 와.
어디 있는지.
이러다가 적팀 데스 합친 거 다 합친 것보다 내가 더 많이 뒤지겠네. <laughs> 아, 일단은 코인 셔츠 확정이고. <laughs> 아, 네.
안 된다.
그래도 나름 부캐인데, 씨불.
앞에. 맞지?
쳐볼까요?
따라밤 빰빰빰 빰빰빰.
야, 이거 개피야.
아, 이거 T사 개피.
뭐가 안 보이는데? 레나가 없어. 루시한테 안 오나? 아, 맞네. 저 있다.
이 아이가 킬을 먹는 느낌을 할까?
이 아이가 킬이 뭔지 알까요?
딱 헤이스트 끝날 때쯤에 업하겠네.
그랬구나. 축하해.
어, 이게 왜 안 들어가?
온다.
음, 돈 열 개나 보니 옷을 준다. 그
나도 보조무기 빨리 사서
야, 이거, 이거, 이거 먼저.
제 도움이 필요해요.
했어.
코디하고 싶다. 나도 십몇 원씩 하는 코디 주고 싶다.
하면 된다, 친구야.
지금은 보조무기 우선이.
앞에 가세요, 앞에, 앞에.
아, 돈을 안 받아.
아, 나비카.
아, 근데 만든 지 얼마 안 된 캐릭은 옥션 불가능하지. 기어. 개귀찮네. 다시 갚아야겠다.
이러면 다 박.
당신을 잃겠습니다.
레나 이 새끼 어디 갔지?
거기 너 지옥이야 임마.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개자식아. <laughs> 개자식아.
바로 도착해서
그것은 지옥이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요.
그러니까, 좀.
이거 어떡해. 아, 무서워 죽겠네.
<laughs> 어이, 그 앞은 지옥이다. 나, 나도 알아. 어이가 없어서 그럼.
<laughs> 어이. 아,
와, 그래도 진짜 답 없어 보였는데 게임 조금 푼다.
Flag 세우셨다. 지킬만 해도 돼.
왜, 왜, 왜. 쳤다, 이거.
됐다.
아, 보였다,
저,
또 내가?
미래가.
또 나야?
이거?
또 내가, 내가 또,
야, 절대 아니지, 절대 아님.
보였다, 미래.
또 내가, 내가 던지는구나.
기, 기했다. <laughs>
<laughs> 보였다, 빈틈의.
나 잘 컸어.
그니까.
하형, 생생유전.
나비만 먼저 좀 잘 자르고. 레나 무조건 제가 볼게요.
이제 이름 옮겼으려나.
레나 그냥 제가 침묵 받고 볼 테니까 딴 거 패러 가세요.
남, 남.
춤춰봐.
남.
나비는 누가 잘 잡나요? 나비는 홀중가가 잘 잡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나이스, 나이스. 칼을 먼저, 칼을 물었다.
뭔 소리가 했네, 씨발. <laughs> 나비는 홀딩크가 아니라
니노?
시원한데요?
나이스, 비행 잘 돌렸다.
당신을 잃겠습니다.
맞아, 캐릭터 판정 얼마 없어.
서럽다가도?
올려야
개새끼. 어우, 잘 때린 거 봐라.
아우, 씨.
이게 안 맞네?
저랑 이거 치시죠, 그냥.
앞에 나가서 뒤지는 것보다 이거 치는 게 현명하다고 판단해.
현명한 판단의 프로니로.
어레나 개무섭네.
아, 우르스 열심히 돌아야 되는데. 까먹.
또 안 돌았네.
시간 이거 다시 바뀌었나? 여덟 시 열심히.
얘 싹 들어오는데?
근데 맞아도 이제 안 죽어. 지금은.
표시 된지 안 된지. 알림이 안 떠.
아.
나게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사막사태에서 언제 나오지?
아이.
왜 진행을 안 하지?
좀 더 있어야지.
이거,
뭔 육 개월에 한 번씩 방학할 때마다 이런 소리를 들어.
얘는 나한테 뭔.
어, 앞에. 앞에 걔
그것은 원,
게임이 저거 세 달에 한 번씩은 나가야.
그것은 원기막.
나는 스킬이 없는데.
원기약의 필요를 다해.
저항하지 마.
와, 저거 랜드 클래시를 때리고 있는 거네? 존나 톡톡 뛰네. <laughs> 맞네. 아직 로어 못 배웠나 보다.
또 같이
며칠 전에 나도 저랬지.
간다?
와, 그러다 보면 다 익었.
배트?
아,
아, 진짜 죽었네.
얘들아, 자리 좀 비켜줘. 자리 정리.
어우, 안 된다.
아, 탱커들이 졸라 잘 묶어뒀는데. 이거 내가 묶어줬어.
오, 아케인 십오 열다섯 개 개꿀.
저딜로는 안 죽네요. 궁이, 궁이 실쿨이었어가지고 궁만 있었으면 다 잡는 거야.
열다섯 개가 떴노. 어떡해.
점점 늘어나는 거야, 갈 때마다? 뭐지? 삼, 세 개, 여섯 개, 다섯, 아홉 개 떴었는데 이번 열다섯 개였. 다음은 서른 개인가? 다음이 없구나. 오케이.
일단 호자반.
보셨습니까? 제 삼십 연속 대기?
오케이, 마지막에 내가 그거 떠준 거야, 이게.
호자반.
호자반. 일단 호자는 갖고 호반 건설.
와,
어, 이거
벨로스.
되나? 안 될 것 같아. 비행?
어, 못하나?
비행? 그나마 비행? 어, 죽었다.
어, 나비 죽었다.
나이스. 근데 티셔츠 안 해.
아, 헤이스트도 레벨업도 끝났다.
이 전투의
편안.
드디어 레벨
당신을 잃겠습니다.
쭉쭉. 그럼 이백사십사 렙이노?
지금, 지금에 나쁘지 않. 칼은 웬 또 죽었어?
이거 찐이야.
지금 사백사십사 렙이냐? 아, 이백사십사 렙이냐, 그러면?
또
음.
음.
이제 들리지 않군요.
이열.
춤춰보세요.
고말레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 나 미쳐.
음만 넘기면 한참 멀.
아이고, 레나 잡는 거 설명하기 싫어.
이거 개피긴 해요.
같이
누구한테 얘기하냐?
어, 이거 잘하면,
예.
근데 센데? 딜? 아직까지는? 뭐지? 와, 얘만큼 센, 센 것도 처음 보네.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이 킬? 삼 킬? 이 킬?
걔네 왜 이렇게 화났어?
킬 정도라네.
끄노님이 화나게 한 거 아니에요?
또 도발하셨어요?
아이, 저, 도발 안 했음.
<laughs> 도발 안 하고도 화나게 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한 게.
호자 나 궁 있삼.
대박이다.
그란슬람의 은총입니다.
존경스러워, 저 정도면. 도발도 안 하고 상대방을 빡치게 하다니. 어떤 방법이지?
피할게.
또
분신 새끼.
응.
어, 피하는 거야? 설마?
나, <laughs>
싸보지네. 어휴.
어, 진짜 개핀데?
우와, 호자 찐개피.
나 레나한테 처음 왔는 중.
호자, 호자, 호자.
다
코다커.
나이스. 이제 살짝 빠지자.
시원한데요?
어, 루시님 못 먹으면 되겠다.
야, 전지 끝나. 전지 끝나. 전지 끝나. 전지 끝나. 전지 끝나.
다들 돌아와요.
칼에 날았다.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이거 나 찍나?
자자, 진정하세요.
아씨, 각 별론데.
내가 먹는 게.
아, 라, 왕개가 났나? 아, 그냥 먹어, 먹어. 딱 들어온다.
와, 달달하네.
빼야 될 것 같은데?
야, 야!
가자.
아오!
아이고.
앞에 봐주고 있긴 한데.
<laughs>
아, 다 개핀데.
아, 둘.
나 뺄게.
어, 받아도 것 같아.
화나셨어요? 화나신 거 아니에요?
하신 아니죠?
어, 나쁘지 않은데? 안에, 안에, 안에 티셔츠 개피.
이거, 이거.
춤춰보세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 이, 이.
나이스. 이, 아살람 말라이쿰.
시원한데요? 좀 더 주의하셨어야죠.
아살라말라이쿰.
이. 말도 안 된다.
이...
춤춰보세요.
하나 뭐냐? 까비.
칼을.
어, 얘도 근데 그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 누구지? 페파 스킬이랑 비슷하다.
괴로우신가요?
이거 해놔야겠다. 뭐야. 재장 대기 시간이 언제지?
지금 백 찍었냐?
어?
아, 잘했다.
춤춰보세요.
사 차했냐?
아직
좀 더
어, 그래, 잘했다.
안 했어.
주의하셨어야죠.
이제 할 것 같아. 삼, 삼, 삼 원만 하면 될걸?
기대되는구만.
하유, 하유.
모두들 정말 잘.
여기 스타프 사냥터여가지고 금방 할 것 같아.
때로는, 때로는 진실의 창고로 날아야 돼.